자, 지수는 지금 삼 포인트가량의 마이너스권 이천육십이 선 정도 지금 코스피 시장 나타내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강박권 유지가 되면서 영 점 사육 포인트가 오른 오백사십팔 선에서 움직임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외환시장 어떤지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선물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환율은 역외 쪽 반영하면서 크게 오르면서 출발이 됐는데요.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달러원 환율 급등 출발했습니다. 어제 종가 대비 육 원 칠십 전 상승한 천삼십사 원 구십 전에 출발했습니다. 현재도 천삼십사 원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환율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에 힘입어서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역외 환율이 급등을 했습니다. 원달러 일 개월물이 천삼십칠 원 이십오 전에 최종 호가됐습니다. 최근 일 개월물 스왑 포인트 플러스 이 원 십오 전을 고려하면 전일 현물환 종가였던 천이십팔 원 이십 전보다는 약 육 원 구십 전 정도 상승한 셈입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는 무엇보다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우려 때문이고요. 이로 인해서 지난밤에 글로벌 달, 어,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서울 환시는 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으로 인한 천삼십 원의 탄탄한 지지력을, 어, 바탕으로 해서 천삼십 원 중반대에서 주 거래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고점에서는 수출업체의 네고 물량으로 상승폭이 제한될 수 있지만 휴가철을 맞아서 네고 물량의 출회 가능성, 출회 강도가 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환율, 오늘도 서울 환시에서 참가자들은 역외 환율의 움직임을 주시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무엇보다도 휴가철을 맞아서 그 시장에, 시장에, 시장이 얇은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급락의 가능성이 여전히 크, 큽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그 손절 물량이 촘촘히 대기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따라서 역외 환율의 움직임을 더욱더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환율의 예상 범위는 천삼십이 원에서 천삼십팔 원입니다.
네, 어, 무엇보다 휴가철 좀 본격적으로 좀 돌입하면서 매물 공백도, 달러의 매물 공백도 좀 있을 것 같고, 다음 주에 또 금통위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달러의 지금 강세 압력이 좀 나타나고 있는 그 대외적인 그런 변수들이 있지만 그래도 천삼십 원 선은 좀 유지가 될 것이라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천삼십 원 선은 일단 탄탄하게 지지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제 같은 경우 급락을 한 이유도, 어, 호주 중앙은행의 금리 동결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다시 말씀드려서 대외 변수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역외, 어, 환율의 움직임에 대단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무엇보다도, 어, 시장의, 어, 시장이 휴가철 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옅어진, 얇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대외, 하나의 작은 대외 변수라도, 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 다음 주에 있을 한국은행 금통위에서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 이것이 역시 천삼십 원대에서의 어떤 탄탄한 지지력의 큰 원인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예상 환율 범위는 천삼십이 원에서 천삼십팔 원 선으로 예측이 됐고요. 지정학적 우려감, 또 미국의 경제지표 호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달러 강세 압력을 많이 넣고 있는 그 구간이네요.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주식시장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